아, 양양 바다를 지나고 있습니다. 양양을 지나 속초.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네, 드디어 속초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이제 강릉의 초당 순두부가 유명하잖아요.
온천로 사거리 교차로에서 미시령 설악산 국립공원 방면 좌회전입니다.
속초에도 지금 순두부집이 있는데 얼마나 맛있을지, 예, 기대가 됩니다. 과연 강릉과 속초의 순두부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제가 오늘 적나라하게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네, 초원순두부. 아주 휴게소처럼 생긴 순두부촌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초원순두부 도착했습니다. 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집 스멜이 나요. 맛집 스멜이. 맛집 스멜이 납니다. 느낌이 꽤 오래된 맛집 스멜이 나요. 초원순두부는 확실히 그냥 순두부찌개, 찌개 위주의 시그니처 메뉴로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음식은 시골입니다. 시골. 이야, 이거 순두부찌개가 진짜 이거, 오우.
맑은 순두부, 이게 검은 콩 순두부. 아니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게 뭐라고? 황태요. 제가 황태 구이를 되게 좋아하는데 양념이 진짜 특이하네. 이게 약간 옛날 양념치킨 양념 맛이에요. 황태를 두부랑도 원래 먹나요? 아, 원래 속초에서는 황태랑 두부를 먹는다고. 자, 속초에서는 황태랑 두부를 먹는다고 합니다. 속초 스타일로. 속초 스타일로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저는 딱 지금 여기 이 메밀전과 황태가 그냥 딱 눈에 들어오네요. 이 흑두부. 저 흑두부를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기대됩니다.
초속색이지만 이게
흑두부다, 흑두부. 이야, 오, 이게 두부 김치. 역시 두부는 김치랑 먹는 게 맛있죠?
이제 초원 순두부에서 먹고 나오는 길인데요. 이게 강릉 순두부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적나라하게 비유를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강릉 순두부는 전골, 찌개라기보다 전골에 두부로 한 요리점이었다고 하면, 여기는 그냥 순두부 찌개랑 이제 아예 그냥 두부 자체를 생으로 먹는 생두부랑 메밀전병, 황태. 저도 와서 알았는데 속초에서는 순두부를 황태랑 먹는데요. 그래서 황태랑 순두부랑 같이 먹는 이 조합이 발달되었고, 강릉에서는 삼합이라 그래가지고 고기랑 같이 순두부를 먹었거든요. 정말 너무 색다른 맛이라서 어디가 더 맛있다라고 얘기는 하기 힘들 것 같아요. 속초의 순두부 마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속초의 초원 순두부 오셔서 꼭 황태랑 순두부의 합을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먹방에서 뵙겠습니다.